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동묘로 왔습니다.
동묘스쿨?
동묘스쿨? 동묘에 왔는데 오늘 여기서 뭐 할 거냐면은 좀 저희가 생각을 한 게 있는데, 그 당신에게 낭만은 뭔가요? 라고 물어보는 이야기가 너무 딱 확 와닿길래, 동묘에 보통 어르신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어르신들의 낭만에 대해서 들어보고 세상 살아온 이야기도 좀 듣고, 그리고 예전에 이루지 못했었던 사사로운 낭만들 같은 거를 좀 들어보고, 가능하다면은 저희가 이뤄드릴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 그걸 실행해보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터뷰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니 경동국밥 3,000원. 아, 시락국밥 맛있지. 우리 단백질도 챙겨야겠다. 이거 먹을래? 야, 돼지국밥 5,000원이야. 아니 말도 안 되는 가격이 뭐냐.
쌀국수 2,000원.
맞아? 뭐야 이거? 왜 신세계야? 아니 여기 칼국수도 5,000원. 와, 가성비 미쳤네. 여기가 동묘인가? 어, 여기네. 여기네. 마침 시락국밥 4,000원. 아, 여기 감성 뭐야? 연유 토스트. 저 밖에 테이블 있는 거 봐. 보여? 밖에 테이블? 와, 이런데 골목 너무 이쁘지 않냐? 저 끝에서 노래 불러도 이쁘겠다, 그치? 아니 예. <laughs> 왜 너라고 생각해? 와, 옛날에 진짜 보던 것들이다. 대박. 옷 이쁘네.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사는 분들도 많으시네. 와, 진짜 별의 별걸 다 팔아. 오, 여기다. 나 저번에 지나가다가 심이랑 같이 밥 먹었던 여기 잘합니다. 여기 맛있어요. 옛날 국밥 삼계탕. 밖에 나와서 먹었었거든. 이렇게 낭만 있잖아. 아, 오, 오래된 서점 보소. 야, 니 좋아하는 거 여기 있네. 어? 메이플 스토리 이거. 메이플 스토리 만화.
이거 다 봤어요.
이거 다 봤다고? 대박이다.
맞잖아.
그러니까 와, 말도 안 된다. 미쳤다. 손놀림 봐. 이거랑 냉커피랑. 와,
어,
가격이 얼마야? 1,000원? 말도 안 돼. 어우 씨, 옛날 선풍기 봐 이거. 이런 거 하나 그냥 사두면 이거 그냥 완전 레트로잖아 이거. 와, 말도 안 되긴 한다 진짜. 다들 분주하게 옷을 고르고 계십니다. 여기는 이제 이 실력 싸움이거든. 끈기와.
그치.
LP 지린다.
마이클 잭슨.
우와, 씨, 미쳤다. 감성 봐, 마이클 잭슨. 우와, 이런 거 그냥 보는 거 자체가 낭만인데? 우와, 대박. 아, 안에 LP가 들어있는 거구나. LP 보여줘봐. 오, 온 김에 동묘공원 한번 왔다 가실까요?
저기?
아니, 한번 보시죠.
안에?
왜냐면 이런 데 앉아서 쉬고 계신 분들한테 인터뷰하기 편할 것 같아서. 와, 이쁘다. 와, 오늘 날 좋아가지고 이쁘다, 영상이.
어우, 좋다.
이게 낭만이지. 와, 너무 이쁘다. 하늘 봐. 야, 그냥 이런 데서 우리 낭만에 대하여 영상 찍어도 이쁘겠는데?
어,
그렇지 않냐? 하늘이, 우와, 이거 하늘 봐. 너무 이뻐.
그러니까.
아까 저기 몇 분 앉아 계시잖아.
네.
앉아 계신 분한테 한번 여쭤봐야 되겠다. 그치?
음, 음, 음.
첫 인터뷰를 한번 시도해 볼 만한 것 같아. 일단 우르르 모이셔가지고 또 자기들끼리 만남이 펼쳐질 수도 있어.
<laughs>
뭔 말인지 알지? 저 3인방한테 말을 걸어보는 거 어때?
3인방?
아,
3인방 중에 누구예요?
그니까. <laughs> 저 가운데 계신 분이 좀 낭만 있어 보이거든?
<laughs> 가운데 계신 분?
아니면 저 오른쪽에 혼자 계신 분은 어때?
가운데 계신 분, 아니, 가운데 계신 분도 괜찮아 보이는데?
그래? 인터뷰 같은 거 저희 하는 거 있는데 하나만 해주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laughs> 쉽지 않네.
까비.
이분한테 여쭤봐야겠다.
아.
안녕하세요, 어르신. 혹시 바쁘신가요? 예. 아, 그러세요? 알겠습니다. 이게 쉽지가 않네. 그치? 혹시 바쁘신가요? 물어보는 건 좀 별론가? 그냥 아니면 혹시 짧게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물어보니까? 나도 이게 처음이라.
인터뷰? 그러니까 이걸 좀 들이밀어서 그런가?
그런가?
근데 없이는 안 되잖아요, 그죠?
없이는 안 되지. 혹시 짧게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저희가 영상 같은 거 찍고 있는데 뭐 하나 여쭤보는 거 찍고 있거든요. 하나 여쭤봐도 돼요? 저희가 낭만에 대하여라는 컨텐츠를 하는데 혹시 어르신한테 낭만이란 게 뭐냐고 여쭤보고 싶었어요.
아,
어르신에게 낭만은 뭐예요?
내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살아가는 세상이 아닐까 생각해요.
살아가는 세상. 오, 그러니까 살아가는 세상 인생 자체가 낭만.
네, 낭만이.
너무 멋있다.
난 지금 살아오면서 그렇게 생각해. 내가 66세인데 지금까지 살아오는 게 낭만이라고.
네네. 우와. 그럼 지금도 낭만 즐기고 계신 거예요?
그렇지.
어쩐 일로 오신 거예요?
집에 있기 지루하고 그래서 가끔 여기 와요.
아, 그렇구나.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좀 지켜보시고.
예.
근데 어르신 하나 더 여쭤보고 싶은 게, 어르신이 이제 살아오면서 그러니까 이거 진짜 내가 생각하는 낭만인데 이루지 못했던 낭만이 있어요, 혹시?
예. 아, 전 이제 배우지를 못해놨어.
아,
이게 이제 중학교까지 나왔는데 어느 정도 공부는 좀 하는 편이었는데 가정 형편상 고등학교를 못 간 게 그게 지금도 공부하고 싶은 생각이 가끔 들지.
예, 예. 아.
공부하고 싶어.
그래서 이렇게 어르신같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노인대학 이런 데 다니시는 것도 다 그런 이유구나.
그렇죠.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응.
감사합니다. 저희가 어르신들 낭만 얘기 듣고 막 이런 거 막 만약에 저희가 이뤄드릴 수 있는 낭만이면 저희가 대신 막 해드리기도 하고 그런 컨텐츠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laughs> 공부를 할 수는 없으니까.
네.
<laughs> 아무튼 편하게 쉬다 가시죠. 감사합니다. 오케이, 인상이 너무 좋으시다, 그치?
그러니까
인상도 너무 좋으시고, 야, 이 인생이 낭만이다?
인생이 낭만이다.
미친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처음에 다가갈 때 뭔가 막 인터뷰 가능하세요 막 이런 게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다.
어, 응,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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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 여쭤봐도 돼요 그냥. 뭔가 딱 그 생각 있어요. 갑자기 약간 도를 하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아, 인터뷰 같은 거 하나 하고 있는데. 아, 네, 아, 알겠습니다.
어르신 혹시 낭만이 <laughs> 뭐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여쭤봐야 되나?
그렇게 해볼까, 한번?
낭만. 나는 몰라, 나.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낭만이라는 단어가 어려울 수도 있어.
아, 어려워. 그러니까 갑자기 물어보면은.
어, 어. 일단 작전을 변경해서 가까운 청계천에 왔습니다. 청계천에서 쉬고 계신 분들한테나 이런 분들한테 낭만 또 여쭤보고 하려고. 근데 오늘 날이 좋아가지고 너무 이쁘다. 안녕하세요, 어르신. 저 뭐 하나만 여쭤봐도 돼요, 어르신?
네?
뭐 하나만 여쭤봐도 돼요?
뭐요?
저희가 왔다 갔다 하면서 어르신들의 낭만에 대해서 여쭤보고 있거든요.
나는 낭만 몰라.
어머니한테 한번 가서 여쭤봐야겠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혹시 저 하나만 여쭤봐도 돼요?
네.
저희가 왔다 갔다 하면서 어르신들의 낭만에 대해서 여쭤보고 있거든요.
<laughs> 아, 몰라요, 낭만. <laughs>
낭만, 아니, 그러니까 낭만이라는 게 별거 없이 어르신 생각했을 때, 아, 지금 물 보고 있는 것도 낭만이잖아요.
나 좀 청계천 가다가 커피 한 잔 뜨거워서 내려와서 먹고 이제 가야 돼요.
예, 예. 아, 진짜요? 아니면 어렸을 때 어르신이 낭만이라 생각했던 부분들이 있을까요, 혹시?
그냥 낭만적이었는데 나이가 80이에요, 저도.
예. 아, 진짜요? 근데 그렇게 안 보여요.
감사합니다. 듣기 좋으라고 하신 말씀들. <laughs>
아니, 진짜 그게 아니라, 아니, 지나가도 누가 80인지 생각해요, 진짜로.
한 70 몇 살 먹었나 하는데 사람들은.
예, 예. 그 도감 소리 들으시죠, 평소에?
예, 46년생인데
예. 근데 예전에 낭만이 많으셨다고 했는데, 예전에 낭만이 어떤 낭만이 있으셨어요? 아니, 근데 보통 낭만이란 게 별거 없는데, 다들 낭만 얘기하면은 오늘 하루 종일 어르신들 만나면서 낭만이 뭐냐고 여쭤보고 있는데, 다들 부담스러워 하셔가지고.
낭만보다도 저는 좀 긍정적으로 살아요.
예. 긍정적으로 사는 거.
모든 면에서 어려워도 제가 무슨 제품을 하다 크게 망해갖고 죽으려고 그러고 그럴 때도 있었는데 죽겠다 소리 안 해요.
네.
원래 하나님 뜻대로 사니까 인간이.
예. 예.
그래서 이제 물 좋아하고 흐르는 물이나 좀 가고 친구들하고 저기 동해바다도 가서 넷이서 2박 3일 놀고 오고 그래요.
어, 예. 아, 원래 물 좋아하시는구나.
이렇게 흐르는 물이 좋잖아요. 오늘은 여기서 커피 팔잖아요.
아, 예, 예, 예.
바로 위에서 한 잔 있으면 사드렸는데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마음만 너무 마음이라도 받겠습니다.
네, 거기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조금 나가려고 그러는 찰나에 또 오신 거예요.
아, 그렇구나.
<laughs>
아주 뭐 감사합니다. 멀리 보시고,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얼른 가보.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아니, 제가 감사하죠, 뭐.
내가 감사합니다.
예. 어르신 안녕하세요. 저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뭐요?
저희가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서 어르신들에게 낭만이 뭔지 여쭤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
낭만 없어요.
<laughs> 어르신 낭만 없으세요?
뭐 재미가 없어.
아, 진짜로?
다른 사람들은 재미가 있는가 모르는데 나는 재미가 없어.
예, 멀리서 봤을 때 어르신 신발 벗고 이렇게 쉬고 계신 것도 낭만처럼 보이는데?
예.
아니에요?
이제 발이 밟다 보니까 걷고 있는 거지.
예. 예. 아니, 어르신 어렸을 때 이루지 못했던 그런 낭만 같은 거 또 있으세요, 혹시?
에이, 그때하고 지금하고 또 틀려. 나이 먹으면 이런 것이 즐거웠다고 생각해.
예. 일하는 거.
예.
아.
일할 때는 놀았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놀아보니까 더 힘들어.
예. <laughs> 아니, 근데 오늘 종일 제가 이거 촬영하면서 느낀 건데 어르신들 어렸을 때 낭만이 뭐냐고 여쭤보면 일했던 거에 낭만이라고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일할 때는 모아진 거, 저축한 거, 거는 재미로 또 애들 크는 재미로 했는데 지금은 애들 커불고 놀고 있으니까 재미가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은 어떤가 몰라.
아, 모으는 재미. 아니, 어르신은 낭만이 뭐였어요?
나도 마찬가지지 뭐 이 어르신 하는 얘기는 똑같지 뭐 젊어서는 먹고 살라고 우리 때는 바빠갖고 뭐 생각지 못했는데
예, 바쁘게 일할 때는 그냥 이렇게 살아야 되는갑다 하고 했는데 놀고 보니까는 몰라, 다른 사람들은 뭔 재미로
예. 네. <laughs> 이렇게 들어보니까 그 시절 낭만 찾기 어렵네요.
예, 지금은
지금은 못 찾아.
나 삼남매를 두었는데 다 나가서 지들끼리 살기는 잘 살고 있는데 뭐 두 영감하고 사니까 뭐 재미가 없어.
예. 어.
근데 지금 뭐 어디 가서 좀 뭐 용돈이라도 벌라고도 나이 먹으면 안 시켜. 할 자리가 없어.
어. 아.
그러니까 밤낮 이런 데 나와서 아침 한 술 먹고 나오면 이런 데가 있다 가고 그러면 낙이 없어.
아.
그냥 노는 거.
그럼 사실 이러고 있는 것도 낙은 아닌.
아이, 노는 것도 엄청 힘들어. 가만히 이렇게 앉아서.
아. 알겠습니다. 좋은 시간 보내시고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이게 진짜 쉽지 않다고 느끼는 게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치열하게 살아왔던 세대들이다 보니까 낭만이라는 것에 대한 개념도 많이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다르고, 그 보면은 낭만이라고 하는 것들이 과거에 돈 벌고 일했던 게 오히려 낭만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오늘 되게 많네.
아, 맞아요. 그러니까요.
일하고 자식 키우고, 그죠?
와. 그러니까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아오신 겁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존경합니다, 진짜. 그러니까 저런 분들이 있었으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거야, 진짜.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구나. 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첫 번째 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은 낭만이다. 너무 멋있긴 해.
<laughs>
아, 근데 이게 막상 나와서 얘기를 해보니까 그러니까 낭만의 실제라고 해야 되나?
어, 음,
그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제 저 정도 나이가 있으신 분들의 입장에서의 낭만은 생각보다 쉽진 않네.
음,
그러니까 그런 생각할 여유도 없고, 그리고 이제는 그런 여유를 즐기기에는 나이도 너무 많이 들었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 지금.
그러니까요. 음, 맞아요.
와, 그나저나 여기 왜 이렇게 이뻐?
<laughs>
아, 여기가 여기 왜 이렇게 이쁜 거야? 와, 이게 안 담겨 잘. 와, 아니 이거 버드나무 봐. 나 이렇게 큰 버드나무를, 와. 그냥 저런데 벤치 앉아가지고 찍으면 그냥 그림 한 폭이야. 봐봐.
어,
그치? 물도 너무 맑고.
그러니까.
뭐야, 인터뷰 많이 못 땄지만 도대체 여기 왜 이렇게 이쁜 거야? 말도 안 돼. 왜 이렇게 이뻐 여기?
본인이 빠졌어, 낭만에.
난 이게 낭만이거든. 아까 그 어르신이 물 흐르는 거 좋아한다 했거든.
아,
난 이거 좋아하거든. 나도. 동해 바다 가가지고 놀고 하시는 게 좋았대.
음,
찍혀 있고, 그리고 뭐 낭만에 대해서 제대로 얘기 못하는 사람도 있어.
아, 맞아요, 맞아요.
최고. 아, 미쳤다. 와.
리겐데, 리겐?
와. 김치도 개맛있다, 맞지? 음.